근데 너무 감사하죠. 우리 한글이 사실은 세계적으로도 과학성이 입증되고 우수한 문자로 세계가 다 알아주는 문자예요. 어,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거든요. 세계문화유산에. 훈민정음이. 그래요. 아무튼 이 위대한 문자를 우리가 이렇게 지금 만약에 한글이 없었다면 우리 행복한논술을 수업할 수 없어요.
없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야 될까?
한정.
하늘 천따지 하고 있어야 될 거야.
한자로.
어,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우리 말이 있다는 거, 우리 글이 있다는 거. 말은 옛날부터 있었죠. 음, 너무 좋아요. 아무튼 단어장. 어, 단어장 한번 구경해 봅시다. 어떻게 됐어요?
아, 이거는
어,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이 단어장이 생기니까.
뭔가요?
모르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서 좋아요.
네.
어, 좋아요. 그래요. 꼭 보물 얻은, 보물을 만든 기분이 들어요, 선생님도. 자, 우리 이걸 잘 이제 앞으로 잘 활용해서 쉬는 시간이라도 틈틈이 아니면 한 번 정도씩 갖고 다니면서 읽으면 우리 어휘력이 이제 굉장히 늘어날 거예요. 영어를 할 때도 어려운 이유는 단어가 딸려서 그래요. 근데 국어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배운 거를 좀 복습하려고 그래요. 어, 이런 지혜가 생겼어. 이 젠가에다가 질문을 이제 우리 그 일 분 스피치 앞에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발표는 했지만 일 분 스피치를 했지만 부족한 게 많아, 많아요. 그래서 좀 보충해주고 싶은 것들이 보여서 우리 뽑기처럼 해가지고 한번 어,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자, 어, 아무나 먼저 뽑아봐요. 여기 여러분들이 말하고 싶은 게 들어있거든요.
다음
우리 지난 시간에 시는 그냥 지나갔어요. 하고 싶은 사람이 해봐요.
시에서 밤의 시적 화자는?
오, 시적 화자라는 말 들어봤어요?
이라는. 네, 시각.
오, 중학교 가니까 그런 거 배우잖아요. 그죠? 어, 시적 화자가 뭐예요?
저는 아직 배운 적이 없지만 제가 시작을 해보면 시각, <laughs> 시, 시적, 그러니까 보는 사람 입장?
<laughs> 정말 그럴까?
아, 아닌가요?
진솔이가 한번 해봐요.
시에서 <clears throat> 혼자 얘기하고 시에서 얘기하고 있는 사람.
어? 오, 어머, 나 의외의 대답이었어, 우리 재경이가.
아하.
어, 어, 이제 우리가 이게 참 한자의 함정이고 어려운 거예요. 시자만 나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시각적인 고일 시자를 알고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추측하지요. 그런데 화자, 시적 화자 그랬거든요. 화자는 또 뭘까?
대화?
어, 맞아요. 어, 마, 말씀 화자거든요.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적 화자 그러면 뭘까? 우리가 시에서 말하는 거니까 시 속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인 거잖아요. 어. 아무 그럼 우리 이제 야, 오늘 재경이를 위한 날이네 진짜.
아니, 어떻게 이 시적 화자라는 말을 중학교 가면 시 배우면서 배우는데?
저 아직 안 배웠어요.
저, 저희도 그 불화로 알고 있었어요.
어, 중학교에서 시 안 배웠어요?
시 아직 안 배우고요. 저희가 그 책 같은 거 소설, 수필 그런 거 위주로만 했어요. 시적 화자라는 말 따로 안 배웠어요.
시가 그럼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일 학년 때?
아니, 나왔는데요. 시적 화자라는 말을 따로 안 배웠어요.
아. 아, 옛날에는 시험이 많던 시절에는 기본적으로 그게 시험 문제에 나오거든요. 삼 학년 영어가 끄덕끄덕 하잖아요. 어. 진솔이만 해도 배웠나 보네?
네.
오, 좋아요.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럼 이 시 속에 지금 우리 밤이라는 시가 나왔어요. 시 속에서 누가 말하고 있나요? 한번 시를 읽어보세요.
손자가요.
음, 같이 한번 읽어볼까? 손잔치? <laughs> 같이 시작. 할아버지 산소 가는 길, 밤나무 밑에는 알밤도 송이밤도 소도록이 떨어져 있다. 밤송이를 까면 밤 하나하나에도 다 안즘안즘이 있어. 쭉정밤, 회오리밤, 쌍동밤, 생애의 모습 저마다 또렷하다. 한가위 보름달을 손전등 삼아 하느님도 내 생애의 껍질을 까고 있다. 어우, 이 밤 하나를, 밤송이를 보면서 이런 시가 나왔어요. 어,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있는 질문들로 한번 이야기를 채워볼까? 어, 우리 재하, 어, 어떤 거 뽑았어요?
그, 이거요?
응, 응.
내가 재미있게 표현.
응. 이 시 속에서 어떤 표현이 재밌었어요?
어, 이게 음,
처음 읽었어요? 지난번 그 우리 일 분 스피치 때 아, 그랬구나.
네, 그때 안
어, 그럼 안 읽고 이제 자기 좋은 걸로 골라서 했으니까. 어, 그럼 이 시간에 읽으면서 혹시 재밌는 표현?
어, 이거 그, 내, 어, 이거는 좀 읽어봐야, 아니, 그, 내 생의 껍질을 까고 있다는 표현이.
어, 어, 참 놀라운 표현이죠.
네.
네, 우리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수연이, <laughs> 수연이는 어떤 표현이, 아니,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문제.
네? 내 삶의 모습은 어떤 밤?
음, 지금 밤 종류가 여기 여러 개 나오잖아요. 어떤 밤?
쭉정밤, 회오리밤, 쌍둥밤.
오, 알밤, 송이밤, 쭉정밤, 회오리밤, 쌍동밤 이렇게. 어, 본인의 밤은 어떤 밤일 것 같아요?
저는 알밤이요.
오, 멋져요. 어, 우리 이제, 어, 좋아요. 그 다음 우리 이제 지금 진솔이가 가지고 있는 질문은?
그렇군요. 시에서 소도록이 그리고 안짐 안짐 그리고 손전등의 의미.
어, 시어를 조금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더 시의 맛이 느껴질 것 같아.
소도록이는 제가 이거 뜻을 잘 모르겠지만 아마 소복하게 이런 뜻인 거죠.
오, 추측을 잘했어요. 정확하게. 어, 또.
그리고 손전등은 보름달이.
오, 표현이 참, 선생님은 여기서 너무 재밌었어요. 보름달을 지금 하나님이 들고 계신 손전등으로 비유되어 있는 거. 참 표현이 너무 기가 막혔거든요. 음, 좋아요. 또.
근데 안짐안짐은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 조금 어렵죠?
모, 모, 모습 아닐까요?
어, 좋아요. 맞아요. 앉음새라는 명사예요. 그러니까 밤 하나하나 그렇게 앉아있는 그 앉아있는 모습을 앉음앉음이라고 표현했어요. 네. 어, 요런 것들을 지금 우리 종합 정리하면서 다시 이제 우리 재경이가 뽑은 시적 화자. 이 시 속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을 시적 화자라고 아까 이제 진솔이 언니가 얘기해 줬는데 누구인 것 같아요?
제가 할아버지 생수니까 손자일 것 같아요.
어, 손자인데 지금 그 손자의 입장을 누구로 녹여서 넣었어요?
이거를 밤.
누가 등장했어 지금?
네?
내가
그 밤을 바라보고 이야기하고 있는 누구?
나
나.
오, 지금 밑에 내 생애의 껍질을 까고 있다 하고 나라고 등장하고 있잖아요. 예, 요게 바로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 시적 화자. 뭐 서정적 자아라고도 하고 시적 자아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 네.
아까 누가 나라고 한 것 같았는데.
응?
누가 나라고 한 것 같았는데 아니라 하셔서 밤이겠구나 해서 밤이라고 했는데 아니구나.
아, 그랬어?
네.
응. 그랬구나. 서로 연결을 그렇게 했구나. 어, 괜찮아요. 어, 이렇게 시적 자아. 좋아요. 어, 요렇게 해서 시를 전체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느껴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요? 밤 하나를 바라봤는데, 어, 그 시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인생 봤어.
살아온 생.
어, 살아온 생애도 들어있고, 지금 마지막 끝에 보니까 내 생애의 껍질을 까고 있대요. 그러니까 그 인생을 담았어요. 그죠? 생 전부를 바라보고 있어. 그러면서 아까 우리 수연이가 말한 나는 알밤이에요 라고 말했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고 나서 나는 어떤 밤의 모습일까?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겠죠? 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질문을 그 넣고 다시 또 추가해 볼게요.
시적 화자 몰라도
어, 오늘 시적 화자 하나만 건져도 십오 분에서는 많은 걸 배운 거예요. 어, 재하가 말해봐요. 처음엔 뭔지 몰랐는데 시적 화자가 무슨 뜻이래요?
씻어 본 보고 있는
어, 시 속에서 말하고 있는 사람.
바라보는 사람.
<laughs> 어, 뭐 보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죠.
보고 있는 사람이지.
자, 추가해 볼게요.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러면 더 추가할게요. 그러면 먼저 그 다음 걸로 넘, 우리 뭐 꼭 구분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자, 자, 지금 이야기 역사를 추가했어요. 이야기 역사하고 뒤에 나오는 음, 해외 토픽 이야기를 추가했거든요. 한번 뽑아서 한번 볼까요? 또 이야기를 해봅시다.
어, 그럼 시가 나오면은 다시 뽑나요?
어, 시는 내려놓고 이제 다른 걸로 이야기하면 되겠죠? 음. 자, 뽑고 나서 내가 모르는 걸 뽑았으면 보고 이야기해도 돼요. 자, 뽑아봅시다.
똑같은 부분이 있어요.
손이 안 가?
똑같은 거?
네.
아, 시는 내려놓으면 되고. 아이고, 이거 떨어졌네. 약간.
아니, 이거 또 뽑았네.
자, 자기가 뽑은 거로 이야기하면 돼요. 먼저 이야기 역사를 뽑은 사람이 해볼까요? 우리가 지금 복습 시간이고 정리를 하는 거니까 그래도 조금 차례대로 하면 도, 정리가 차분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수연이 해볼래요? 응.
아, 저는 이거 해외 토픽이라서.
아, 아 그래요?
네.
그,
이야기 역사 뽑은 사람.
저
어, 지난 시간에 이야기 역사 했었는데, 그지? 응.
아, 근데 내 생각, 이거 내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았을 때 나의 태도.
무슨 내용 뽑았어요? 어, 어, 그, 그 질문이 왜 나온 것 같아요?
이 질문이 뭐였을까요?
그때 내용을 본인이 발표했어.
네.
그러니까 기억할 것 같아요.
근데 내 생각이 아니라 이거 양반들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 양반들의 생각을 보면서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지.
아, 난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음.
어, 저는 어,
양반들이 어떤 생각을 했어요? 그때 그 기억을 잘. 음.
양반들이 그 어, 십육 세기 초반에 이게 지- 분명한 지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천하도를 믿, 어, 잘못 믿고 있었던 중, 아, 중국을 중심으로 한 천하도를 믿고 있었다는 그런 잘못된.
음. 어. 우리 그 부분을 안 읽은 사람, 혹시 이 이야기 역사를 안 읽은 사람? 다 읽었네요. 어. 지도가 두 종류가 있었어요. 처음에 어떤 지도가 나왔어?
천하도.
고녀만국, 아, 천하도가 먼저 나와.
천하도가 나왔어요. 근데 천하도는 어떤 모양의 지도였어요?
이가
동그래요.
어.
네모나고 땅이 동그래.
네, 네모.
천원 지방의 모양을 했대요. 천, 하늘은 원의 모양이었고, 지는 방의 모양이었대.
아, 하늘이
지는 땅이에요. 어, 방은 네모 모양이야. 우리가 사방을 방자, 사방 할 때 방을 쓰잖아요. 네모 형태를 방이라고 그래요. 어, 그러면 지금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 모양인 이 그림, 우리 이 지도예요. 그런데 이 지도가 지금 뭐가 문제가 있대요? 이 지도 다음에 나온 지도가 뭐야?
고녀만국전도.
고녀만국전도요.
어, 고녀만국전도의 뜻이 뭘까?
권.
땅곤.
어, 땅곤자예요.
어, 볼, <clears throat> 볼요?
여?
여자가 조금 어렵죠?
펼, 펴다?
볼 여자였으면 좋겠는데 이 여자도 이 여자가 너무 어려운 한자라 잘 안 찾아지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찾은 바로는 강 이름 여자를 찾긴 했는데 그러면 앞뒤가 이 고녀를 묶어서 그냥 땅으로도 보기도 하고 그냥 지구, 대지 이런 뜻으로도 나와 있기도 했어요.
비교적 어, 현대랑 비슷한.
그렇죠.
아,
비교적 정확한 세계 지도가 됐, 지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천원지방의 모양을 하고 있는 지도를 보다가 이렇게 정확한 세계 지도가 나왔어. 그랬는데 당시 사람들은 어땠다는 거예요?
안 믿었대요.
안 믿었어요. 뭐를 고집했대요?
자기
중국이
천하도.
중심적.
중심이다.
어, 이걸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냐는 거야.
어, 그 조선 제가 예- 아, 예전에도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양반들이 이렇게 그 양반들이 어 양반들은 다 조, 잘된 아니 참된 지식만 갖고 있을 줄 알았고 당연히 잘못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사람일 줄 알았는데 은근 그걸 고집하는 걸 보면서 어 사람이 그 아무리 똑똑하거나 지식이 넓거나 해도 그것에 그 그것에 인해 세뇌되어 있거나 아니면 어 그 의식으로 이렇게 사로잡혀 있으면 어 그것에 완전히 빠져들었으면 다른 것을 받아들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저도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어 저도 막 운동도 자세가 있잖아요. 근데 그 잘못 배우면 탁구도 그 학원에서 가서 배워야 되지 어 잘못 배우면 그걸 고치기 어렵잖아요.
음. 음. 음.
그렇듯이 어 저도 잘못된 거 있으면 그 제가 잘못 생각하거나 잘못 어, 판단하고 있거나 아니면 잘못 행동하고 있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일찍이부터 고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야, 참 열린 마음을 잘 가지고 있네요. 네, 지금 어, 어려운 말도 들어있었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고녀의 지금 뜻도 공부했고요. 그 다음에 고집스러운 생각을 버려야겠다는 우리 지아의 멋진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 또 한번 넘어가서 요거는 이제 끝났나요?
네.
네. 우리 새로 나온 책은 참고로 한번 보면 좋겠고요. 그 다음 뭐지? 해외 토픽.
네.
네, 해외 토픽 질문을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 참여해보세요. 음.
네. 네, 저는 두세 번째 거라서.
어, 괜찮아요.
일, 아, 괜찮아요.
순서하고, 요건 순서하고 큰 상관없으니까.
저 질문은 라오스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고
음. 네.
이크섬에 피크섬의 킹펭귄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났냐고 그 질문인데, 예, 제가 봤는데 라오스에서는 수력 발전소가 무너지는 바람에 물이 자, 물이 마을이 물에 잠겨서 많은 이재민이 생겼다는데, 근데 이 수력 발전소를 지은 게 우리나라 에스케이 회사라서 지금 막 어, 대립이 심하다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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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음.
왜냐하면 부실공사 때문에 더 다 의견도 많아서.
음. 음. 부실공사라고 그랬는데 또 그쪽은 뭐라고 얘기를 하죠? 자연재해 때문이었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물론 부실공사 원인도 있었겠지만 지금 근본적으로는 사실 자연재해가 심각하긴 해요. 그래서 이 해외 토픽에서 지금 계속 다루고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 이천십팔 년의 여름을 기억해요?
포경이요.
어, 지금 이렇게 시원해졌는데도 우리가 생각이 난단 말이죠. 지금 그 사례들을 살펴보고 있어요. 어, 라오스 사태를 지금 봤고요. 또 우리 또 들고 있는
어 이제 저 저쪽에
음.
이 피크섬 아니 피크섬에는 킹펭귄이
킹.
과학자들이 천구백팔십이 년에 갔을 때는 이백만 마리였는데 최근에 갔을 때는 이십만 마리로 줄었는데 왜 그러냐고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기후변화로 예측을 했는데 어 그게 킹펭귄이 없어지기 시작한 게 천구백구십 년대 말인데 그때가 엘니뇨가 시작된 때랑 비슷해서 근데 이제, 이제 엘니뇨가 뭐냐면 따뜻한 바닷물이 와가지고 기후가 올라가는 건데 그 기후변화 때문에 펭귄들이 먹이를 잡지 못해서 많이 죽었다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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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지금 또 이제 또 한 사례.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 질문지?
저희
네네. 이야기 추가해 보세요. 지난 여름에 어떤 일이 있었대요, 세계에?
세계 폭염도 일어났었고
음. 책 보고 얘기해도 돼요. 육 쪽에 있는 이야기 지금 추가하는 중이에요. 음.
열사병에 걸린 사람도 많다고 써 있고요. 그래서 폭염 대피소를 설치하는 결과가 일어났고 너무 덥다 보니까 에어컨이 없는 집에 사는 주민들을 위해서 대피소 다섯 곳을 마련했고 한 도, 캘리포니아주의 한 도시에서는 냉방 설비를 갖춘 대피소로 사람을 실어 나르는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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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부, 일, 인도의 일부 도시에서는 건물 지붕을 흰색 페인트로 칠해서 실감도를 떨어뜨리는 작업을 했고 도쿄에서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칠, 팔월쯤에 여름 올림픽을 해야 하는데 너무 덥다 보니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경기장 트랙에 물을 뿌리는 설비를 설치하는 등 조금 더 더운 날씨를 그래도 조금 더 시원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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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은 낮 시간에는 야외 경기를 하지 않거나 올림픽 개최 날짜를 가을로 미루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고 그리고 독일에서는 양조업체들이 애를 먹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너무 더워서 맥주를 많이 마시다 보니까 병맥주 수요가 늘어나서 맥주를 담을 병이 모자라게 돼서 이렇게 맥주를 생산하지 못하는 일이 종종 벌어졌다고 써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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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군요. 각 나라마다 이게 좀 전 세계적인 현상이었던 거예요. 그죠? 우리 펜을 들고 한번 우리가 이 시간이 논술 공부랑 연결되는 시간이니까 기왕이면 본문을 볼 때 어, 보는 눈을 가지고 보면 좋겠죠. 펜을 들고 지금 우리 진솔이가 이 나라 저 나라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차례대로 이 본문에서 눈에 잘 들어오도록 정리를 해주셨거든요. 한번 처음에 어떤 나라 나왔어요?
영국, 영국,
영국이요.
영국 동그라미 쳐보고요. 그 다음
미국이요.
미국,
아,
미국 동그라미, 그 다음 세 번째 단락 내려가니까
인도, 인도,
인도,
인도. 음, 잠깐요.
일본이요.
미국, 그 다음에 영국, 음, 그 다음 또 밑에 가니까 일본,
어, 음,
일본이요.
그 다음 오른쪽 밑에 독일.
독일.
독일이요.
네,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이렇게 어, 단락마다 구성의 원리에 따라서 구성을 해준 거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살피면서 읽으면 내용이 잘 들어와요. 이 본문은 아주 쉽도록 예를 나라마다 여러 나라 예를 들어줬잖아요. 그러니까 핵심 내용이 잘 들어오죠. 영국, 미국, 인도, 일본, 독일. 그 이야기를 진솔이가 잘 해줬어요. 그래서 읽을 때, 본문 읽을 때는 펜을 들고 이 단락 구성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그러면 내용을 여러분이 나중에 수능을 볼 땐 지문이 굉장히 길어져. 그리고 커갈수록 길고 어려운 지문들을 봐야 돼. 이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본문 보는 연습이 지금부터 되면 내가 글을 쓸 때도 잘 쓸 수 있고 볼 때도 내용 파악이 잘 되죠. 문맥을 잘 이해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어, 지금 이천십팔 년 여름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폭염이 힘들게 우리를 힘들게 했는데 이 원인이 어디에서 온 거예요?
지구온난화.
어, 지구 온난화가 왜 온 거예요?
저희 인간들이 너무 막 연기가 매연 같은 거 많이 남겨서 오존층 같은 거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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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편하게 살아서 시원하게 또 겨울엔 따뜻하게 지나치게 이렇게 살아서 이제 원인이 된 거거든요. 이게 누구 한 사람의 문제는 아니죠. 하나하나가 합쳐져서 이렇게 큰 결과가 왔어. 그럼 이걸 되돌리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돌릴 수 있을까요?
칠,
어떻게 해야 우리가 다시 살 수 있는 길일까?
칠열,
어, 줄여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왜냐하면 되돌아올 수 없대요.
음, 음.
이 바꿀 수 없어서 멈추는 수밖에 없다고.
음,
큰일 났어요, 지금 지구가.
멈추는 게 답이래요. 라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우리 지금 겨울은 이제 겨울이 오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래
겨울에 이번에 한파래요.
연방 세
살 뜯어지는 한파.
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구온난화인데
여름은 덥고 겨울은 춥고. 지금 이제 악순환이 될 건데, 어,
가을이 없어요.
그러면
멈추는 게 답이랬는데 큰일 났네요.
요즘
멈출 수 있어요?
아니요.
난로를 안 피울 수 있나, 히터를 안 틀 수 있나, 큰일 났어요. 그래도 멈출 수까지는 없어도 우리가 이제 줄이는 노력을 그래도 쉬면 안 되잖아요.
멈출 수는 있는데.
겨울에 어떻게.
아침 준비. 근데 그거 지구온난화 되돌려는 건데. 그래서 근데 겨울에 그걸 히터를 안 틀 순 없잖아요. 우리가 너무 춥잖아요.
음. 다 하루아침에 우리가 되돌릴 수는 없지만 아무튼 노력하는데 동참을 좀. 음. 지금 선생님 내복 입었거든요.
아,
우리가 내복 자꾸 입어야 돼요. 내복을 보여줘야 되나? <laughs> 내복 입어야 돼. 내복 입고 덜 틀고. 줄이는 방법도 지금 답이 아니고 멈춰야 된다는데 따뜻하게 입으면서 히터 줄이고 여름에 시원한 거 좀 덜 틀고 이렇게 해야 돼.
자동차, 자동차, 자전거 좀 많이.
어. 우리 지금 행복한논술 배우면서 이런 고민을 하는 자체가 우리가 애국자가 되는 거예요. 애국자가 별게 아니야. 자, 그 다음 볼까요? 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달의 시사용어를 여러분이 골라서 대화, 어, 이야기를 했어요.
네.
우리 한번 다시 넣어볼까요? 넣고 시사용어 중에 어, 한 번 더 봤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한 번, 한 사람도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추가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어, 뒤에 뭐냐면 시사로 배우는 한자. 어, 이 한자도 중요해요. 근데 한꺼번에 공부가 안 되거든요, 한자도. 그런데 아무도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고요. 아, 이야기한 사람은 있었어. 그런데 한자를 설명해 보거나 한자를 우리가 주의 깊게 보는 일이 살짝 부족했던 것 같아서 두 개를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읽게 될, 오늘 배우게 될 어, 기억 속의 들꽃, 들꽃처럼 살다간 영선이를 추가를 했어요. 자, 여러분이 한번 뽑아가지고 시사용어에서 두 가지 정도 더 나눔을 했으면 좋겠어요.